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으로 회개의 기회를 선용하자, 회개의 기회를 선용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서 죄인이 아닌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는 다 죄인이죠. 그것도 흉악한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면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사람이거나 많은 사람의 비난을 받을 악한 짓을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자기 나름대로 깨끗한 삶을 살아왔다고 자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죄와 무관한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바울은 지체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죄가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이어온 원죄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는 순간부터 이 죄의 디엔에이가 자연스럽게 혈통을 통하여 전해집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원래 뭐였다? 죄인이었다는 거죠. 아멘. 이 사실을 영적으로 깨달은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탄식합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해답이 뭐죠? 나의 죄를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죠. 아무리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도 죄인이기에 죄를 짓게 되는 이 모순적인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육체의 생명이 마치는 그날까지 죄와 싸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 예수님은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이 있습니다. 특히 믿음의 공동체라고 하는 교회 안에서 이런 부류의 사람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우리가 바리새인의 외식에 물들면 우리 자신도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의 외식을 주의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바리새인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여 이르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몸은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몸이 죽는다는 것을 두려워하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몸이 죽는 것보다 더 두려운 일이 있음을 누가복음 십이 장 오 절에서 전하고 계세요. 우리 새번역으로 오 절 읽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죽인 다음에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가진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죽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머니의 태중에서 죽는 태아가 있습니다. 천수를 누리다가 평안하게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는 순서는 있어도 죽는 순서는 없다고 합니다. 인생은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 인생이 죽음으로 끝난다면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봤어요. 사람이 죽음으로 끝난다. 두려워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 더 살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글로리아 찬양대, 죽으면 인생이 끝난다. 더 살고 싶지 않죠? 뭐 반응이 있어야지, 반응이. 여러분, 만약 인생이 죽음으로 끝난다면 죽음이 두렵지 않죠. 왜냐하면 죽음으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죽음으로 인생이 끝나지 않아요. 읽어볼까요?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아멘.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 심판이 있다. 이것이 두려운 겁니다. 죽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죽음 이후에 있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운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내가 보여주겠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죽인 다음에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가진 분을 두려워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천국으로 지옥으로 보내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 권세를 누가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 할렐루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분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옥에 던질 권세를 누가 가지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에서 한 부자의 비유를 통하여 예수님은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세요. 어리석은 한 부자가 자기 영혼을 향하여 감격하여 말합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아멘. 그러나 한 부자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부자에게 어리석은 자라고 하십니다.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한 부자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써보지는 못하고 맨날 그냥 모으려고만 하고 말이죠. 오늘 어떤 성도님하고 만나 얘기를 나눴는데 그 동네 말이죠, 오백 마지기면 논이 많은 거예요? 네. 저는 이 밭농사 지역 산골에서 자라 마지기 이렇게 개념을 몰라요. 어떤 분이요, 그 동네 사시는 분인데 오백 마지기 땅이 있어요. 논이. 이분 별명이 뭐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 제가 박가잖아요. 박맨발이었대요. 뭐냐면은 사람이 안 보면요 신발 딴다고 신발을 벗고 다녔다 이거예요. 그렇게 알뜰살뜰 해가지고 오백 마지기 논을 장만을 한 거예요. 결론은 뭐냐? 그 자식들한테 오십 마지기씩 이렇게 나눠줬답니다. 그런데 뭐 두 아들은 노름해가지고 다 날려버리고 또 달려고 했는데 안 줬더니 그냥 그냥 죽어버렸대. 그리고 이제 또 두 아들이 있었는데 뭐 한 사람은 의사였고 한 사람은 농사지었는데 그 의사인 형이 말이죠, 동생을 또 이렇게 찔러서 죽였다. 오백 마지기가 있으면 뭐하냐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오늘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우리가 이 한 부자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를 자신을 살펴보라는 거죠. 모아놓기만 하고 쓸 줄 모르는 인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뭐가 있으리라? 마음도 있으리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명심해야 돼요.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는 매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도 이 수요 저녁 예배에 왜 오셨습니까? 예배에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오시기 때문이에요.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세상에 불을 던지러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오십구 절에서 시대를 분간하고 화해하기를 힘쓰라고 하십니다. 이 모든 내용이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오시기 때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언제 오실지 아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
이거 안다고 얘기하는 건 백 퍼센트 사이비 이단입니다. 아들도 모른다고 그랬어요. 오직 누구만 아신다? 하나님만 아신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내가 기도했는데 성령께서 음성으로 들려주시기를 시월 이십팔일 날 예수님이 오신다. 백 퍼센트 이건 가짜예요, 가짜. 왜? 성경 말씀과 맞지 않기 때문에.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읽어봅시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하리라. 한 번 더요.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하리라. 분명하게 경고하고 계세요. 일 절을 살펴보시면요, 여러분 성경 일 절 보세요. 바로 그때 몇몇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해서 그 피를 그들이 바치려던 희생제물에 섞었다는 사실을 예수님께 알려드립니다. 여기서 그때 마침 이 표현은 앞의 이야기와 연결을 말해주는 동시에 어떤 예기치 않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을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행한 매우 충격적인 사건을 들으신 예수님은 자신에게 빌라도가 행한 일에 관하여 전하는 사람들에게 이 절에서요, 전혀 뜻밖의 반문을 하세요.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로 아느냐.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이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앞에서 보고한 사람들의 관심이 빌라도의 악함이나 죽음을 당한 사람들의 불쌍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피살자의 죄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는 인간이 당하는 불행한 사건에 대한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이해를 보여주는데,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당하는 불행을 범한 죄의 결과라고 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왜 죽었다? 죄 때문에 죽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던졌던 질문이, 예수님, 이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죽었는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들의 뭐 때문에 죽었다? 죄 때문에 죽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분명하게 대답하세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반문하신 후에 아니라, 아니라 분명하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고정관념, 즉 재난이나 불행한 사건이 죄의 결과라는 종교적인 편견을 부정하고 계세요. 오늘 이런 편견을 가지고 살 때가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이번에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이런 유대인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 순직하신 그 소방 공무원들, 또 어느 마을은 뭐 한 마을이 다 이게 죽었다면서요. 죄의 결과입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빌라도에게 죽임을 당한 사람이나 그 죽음을 보면서 상대적으로 자기들의 죄 없음을 확인하려는 사람들이나 모두 동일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편견으로 판단하지 말고 자기 죄를 보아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주여, 나의 죄를 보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 때요, 하도 그냥 산에다가 불을 내질러 가지고 민둥산이었어요. 민둥산. 근데 식목일마다 나무 심고 갖고 와가지고 전 세계에서요, 우리나라 같이 산림녹화에 성공한 나라가 없다는 거예요. 불가능하다고 했대요. 예. 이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이제 산에 나무가 자랄 수가 없다, 그렇게 판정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나라 산하가 말이죠, 얼마나 나무가 아름답게 자랐어요. 근데 이번에 그냥 그 세 사람이 그냥 어떻게든 불을 내가지고, 실수든 일부러 냈든 어쨌든 불을 내가지고 지금 지금 경상도가 지금 다 타고 있어요. 다 타고. 우리 죄를 봅시다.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보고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속에 있는 들보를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내 탓입니다. 내 탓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아직 불의의 재난을 당하지 않은 사람들도 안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동일한 불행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죄를 회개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회개는 지난 날을 돌아보아 자신의 죄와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잘못된 삶의 태도를 완전히 바꾸는 것까지 포함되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회개인 거예요. 자꾸 되돌이표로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뼈저리게 통감하고 그 죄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새로워지는 거예요. 이게 참된 회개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 이런 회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입술로 짓는 죄, 마음으로 짓는 죄, 생각으로 짓는 죄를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를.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있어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교회, 폭포수같이 성령의 은사가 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누구를 정죄하고 누구를 판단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매일 회개하는 흉악한 죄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회개는 우리 이웃이 당하는 불행을 보고 위로해주고 함께 아파해주지는 못하면서 도리어 정죄하는 신앙의 태도를 버리는 것이고, 더 나아가 자기들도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죄인임을 깨닫는 거예요. 이런 회개가 필요한 겁니다. 이런 회개. 제가 며칠 전에 심방을 했다 그랬죠? 우리 성도 가운데 이제 교회 등록하신 새 가족인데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신 거예요. 이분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삶을 사시다 보니까 더 이상 살고 싶질 않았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 성도님을 통해 교회를 나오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뭘 말, 무슨 말씀하신지 알았어요? 마음의 평강이 임했다는 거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 새벽기도도 나오겠대. 성도인데 새벽기도 나오겠대. 세례도 안 받았는데 새벽기도 나오겠대. 회개할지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살고 싶지 않은 인생인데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 사 절에서 예수님은요, 이 절과 동일한 관점에서 다시 말씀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또 실로암에 있는 탑이 무너져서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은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멘. 여기서 실로암은요, 예루살렘 남쪽과 동쪽 성벽에 접해 있었고요, 기혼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공급되는 물을 저장하는 저수지였습니다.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세워놓은 망대가 무너진 거예요. 망대. 그 사건으로 몇 명이 죽었다고요? 열여덟 명이 목숨을 잃은 거예요. 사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이 사건은 빌라도가 물의 공급을 개선하기 위해 실시한 수로공사와 관련된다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수로공사하다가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목숨을 잃은 거예요. 이 사건에 대해서도 예루살렘 사람들은 죄의 대가로 해석하였으나 예수님은 그러한 해석을 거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어떤 사건이 나거나, 예를 들어 이번에도 그 뭐 싱크홀이라고 합니까? 여러분 텔레비전 보셔서 아시죠? 자동차가 갑니다. 가는데 갑자기 싱크홀이 생기면서 자동차는 억지로 어떻게든 위로 올라왔어요. 그런데 그 뒤에 따라가던 오토바이 운전하시던 분이 그냥 그 싱크홀 속으로 쏙 빠져버렸어요. 결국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그분이 죄가 많아서 그래 죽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고정관념이 내 주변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고통이나 아픔을 당하면은 우리는 자꾸 죄의 관점으로 정죄하려고 합니다. 정죄하려고. 예수님 그렇게 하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 분은 누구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 사실에 관하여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여러 명의 갈릴리인이 성전에서 빌라도에 의해 살해당했다는 내용입니다. 사람들은 이 죽음을 그들이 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해석한 거예요. 죄가 있어서 빌라도를 통해 하나님이 죽여버리셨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재난이나 불행한 사건이 죄의 결과라는 유대인들의 고정관념과 종교적인 편견에 삼 절과 오 절에서 NO! 아니라고 대답하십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에 어떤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가 있다 할지라도, 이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런 잘못된 고정관념으로 정죄하고 판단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은요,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고 반복하여 회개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파는요, 구원파가 왜 이단인 줄 알아요? 구원파는 한 번 회개하면 다시 회개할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구원파가 너무 매력적이야. 우리 구원파로 갈까요? 여러분, 한 번 회개하면은 우리 죄가 영원히 사해집니까? 안 그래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 씻음 받습니다마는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매일 회개해야 돼요. 매일 회개해야 돼. 얼굴을 씻을 때마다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화장할 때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화장하려면 거룩한 화장을 하란 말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알잖아요. 여기서는 담임 목사도요, 정말 제 자신을 여러분, 이 만약에 제 마음을 이 스크린에다 비친다면 제가 얼굴이 뜨뜻해가지고 여기 서서 설교도 못한다고. 설교도. 저도 얼마나 죄를 많이 짓는지 몰라요. 회개합시다. 회개합시다. 마귀가 우리 마음에 가라지를 뿌리려고 할 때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셔야 돼요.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회개의 기회를 선용하며 살아야 돼요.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왜 죄를 짓는다고요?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이 새끼를 낳으면 뭘 낳아요? 예? 네, 말을 낳죠. 표범은요? 사자는? 죄인은요? 죄인을 낳는 거예요. 그래서 손자 손녀가 오면 이 죄덩어리 왔구나 이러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회개할지어다 하셔야 돼요. 회개할지어다. 베드로는, 잘 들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저주하며 부인했어요. 아주 질이 나쁘죠? 저주하며 부인했어요. 근데 나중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켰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것을 회개하지 않고 후회하고 죽었어요. 여러분, 사실 가만히 보면요, 가룟 유다보다 이 베드로가 훨씬 더 나쁜 놈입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하지 어떻게 수제자가 예수님을 저주하면 그것도 세 번이나 부인하냔 말이에요. 가룟 유다는 깔끔하게 은 삼십에 팔아먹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후회하면서 돈 갖다 주고 돌아왔으면 되는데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고 뭐 했다? 후회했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후회하지 말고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회개의 기회를 스스로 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자녀시죠? 하나님 사랑하시죠? 그럼 여러분 안에는 성령님이 내주인데 역사하고 계세요. 죄를 지었을 때 성령께서 이놈, 이년 <laughs> 하신단 말이야. 그러면 뭐 하면 돼요? 회개하면 돼요. 하나님, 제가 죄 지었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회개의 기회를 선용하며 살겠습니다. 지금 회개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날마다 회개의 영이 임해서 잠깐 동안이라도 우리의 마음을 마귀가 지배하는 일이 없도록 항상 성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